테우치성님 갑니다. 테우치성님. 테우치 존나 좋아요 진짜. 테우치성님. 와, 위속 존나 빨라. 슝 내꺼. 나봐. 죽여줄게. 사스케 나왔네. 간다 분신술. 너 뒤졌어 이제. 너무 못 간다. 나 존나 빠름. 수고. 수고. 존나 빠름. 와, 테우치 존나 빠름 진짜. 개좋아. 빨리 W 찍어야 돼. 찍었다. 흑. 못 잡음. 아, 그걸 안 죽는다. 아, 그걸 안 죽는다니까. 도망가야지. 꺼져. 자, 경험치 주고. 나 그냥 포션 하나만 들면 돼. 지금 들고 킬 따자. 저 개꿀. 남자는 포션 하나만 들고 다니면 돼요. 자, 레벨 2, 스킬 레벨 2 찍었고 계속 킬 답시다. 허. 따보던가 못 따. 흡. 오버야마시. 어우, 개꿀. 라면 존나 세네요. 나와봐. 죽여줄게. 어! 세? 세, 이 새끼. 야, 포션 안 들고 해줄게. 간다! 제가 더 길죠? 어! 씨, 불자임 좆될 뻔했다. 내가 먼저 Q를 지르고 써야 돼, 말이나. W가 생각보다 늦게 나가네. 사스케를 밀류. 남자 포션 안 든다. 남자는 그냥 가야지. 흑! 와, 댐지 안 들어갔다. 좆됨. 잠깐만. 도망가자. 좋았어. 완벽한 자살이었다. 야, 너 뒤졌어, 이제, 씨. 덤벼. 야, 일로와. 새끼야. 그렇지, 가야지. 으어! 안 죽어서 좆될 뻔. 와. 사스케 레벨 아직 6이네. 뭐 저거 무시하고.
흡! 오! 존나 쌤. 존나 세. 역시 우치하 테우치. 윤회안의 힘인가. 레팔. 계속 킬을 따야겠다. 안되겠다. 샘 존나 쓰레기네 이거 근데. 0kill은 좋은데 샘이 개쓰레기야. 나 속도 존나 빠름. 야, 덤벼. 나 존나 빨라. 덤벼. 기본 속 존나 빨라 진짜. 이야, 존나 빠르다. 들어와. 훅. 뒤져라. 테우치 성님. 아, 진짜 개지린다 이거. 좋다. 안돼. 자, 양망 나왔죠? 이거 그냥 안에 들어가서 먹읍시다. 나룡 오셨네. 나룡 영향 주셨다. 후, 들어가자. 흡. 무야바시. 아, 개꿀. 상대도 개꿀이 아니구나. 상대 개꿀. 아, 닦고 나이스. 아, 개꿀이다. 레벨 15. 흡. 받아라, 야면. 역시 일랑라벨 짱이죠. 야, 덤벼. 나, 와봐, 와봐, 와봐. 와봐. 야, 와봐. 흡. 호. 이것이 면둔. GG.